안녕하세요. 축구 소식 전하는 ChuccuLaLiga 채널입니다. 오늘은 최근 클럽 월드컵 경기 상황과 뜨거운 감자인 이강인 선수 이적 소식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최근 경기 출전 시간부터 앞으로 전망까지 살짝 얘기해보죠. 자, 클럽 월드컵 파리 경기 첫 번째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 후반 칠십이 분에 이십 분여를 남기고 이강인 선수가 교체 투입되면서 활약했죠. 투입 직후에 활발한 움직임으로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후반 막판 시간에 극적인 페널티킥 득점까지 성공시키면서 팀 승리에 이바지했습니다. 이 동료 선수인 비티냐가 아주 훈훈하게 또 이강인 선수의 자신감 회복과 또 득점 의지를 존중해서 공을 넘겨주기로 결정했었죠. 아주 실력도 좋고 인성도 좋은 비티냐가 돋보이는 장면이었고요. 또 이 클럽 월드컵 첫 경기 이강인 선수가 한국인 선수 최초로 클럽 월드컵에서 득점도 하면서 또 좋은 기록을 남긴 경기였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불과 이십 분여밖에 활약할 시간이 없었다는 거죠. 문제는 두 번째 경기부터 드러나기 시작하는데요. 보타포고전에 비티냐를 제외하면은 이 일부 주전 선수들에게 휴식을 미드필더진에 줬는데, 그래서 뭐 파비안이나 네베스가 이렇게 빠지게 되고 그 자리에 에메리와 마율루가 들어오죠. 이강인 선수는 이 경기에서 고작 십 분만 뛰었습니다. 미드필더 일 군이 휴식차 빠졌을 때 그래도 이강인 선수가 대체 자원으로 쓰이면서 잘 활용이 많이 됐었죠. 그런데 이제는 에메리, 심지어는 새파랗게 어린 마율루에게까지 밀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 세 번째 클럽 월드컵 세 번째 경기에서는 더욱더 심각해졌는데, 이 세 번째 시애틀과의 경기에서는 아예 교체로도 나오지 못하고 벤치에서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했죠. 출전 시간 영 분입니다. 이 경기는 더 충격적인 게 음바에, 마율루나 에메리도 아니고 음바에, 불과 십칠 세에 불과한 음바에도 이렇게 뛰었는데 이강인 선수는 교체로도 전혀 출전하지 못하고 영 분, 출전 시간 영 분이었다는 겁니다. 이제 비티냐, 뭐 파비안, 그리고 네베스 같은 이렇게 일 군에 밀리는 게 아니라 그 교체 자원이 에메리, 그리고 뭐 굉장히 어린 마율루, 심지어는 십칠 세이고 유스에서 어쩌다가 이렇게 콜업하는 음바에 같은 미래 자원에게까지 후순위가 돼버렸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점은 파리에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무조건 나가야 된다는 점을 의미하는 거고, 남게 된다면 벤치에서도 굉장히 대부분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시즌 중후반부터 점점 더 이렇게 주전조에서 밀리기 시작했고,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거의 쓰이지 못했던 이강인 선수인데요. 엔리케 감독은 항상 스타일이 평범한 경기에서는 선수 교체를 자주 오가면서 선수단 체력 관리를 하고, 챔스 같은 큰 경기에서는 자신이 진짜 믿고 있는 일 군을 주력으로 거의 교체를 가져가지 않는 그런 풀타임 활용을 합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팀에 이렇게 충성심이 없거나 이적을 원하는 선수가 있을 경우 과감하게 배제를 하고 팀의 미래 자원들, 차라리 유스 선수들, 음바에 같은 선수죠. 십칠 세 선수들, 이런 유스 선수들까지 가끔 콜업해서 쓰는 경우도 더러 있다는 거죠. 이는 일반적으로 팀의 미래를 위해서는 굉장히 합리적이거나 이상적이지만 확실히 이강인 선수처럼 나가기로 마음먹은 선수에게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은 딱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는 이강인 선수가 파리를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한번 이렇게 충성심이 의심받은 선수는 신뢰를 다시 받기 굉장히 힘든 게 이 축구계의 일반적인 사실입니다. 뭐 파리가 굉장히 이강인 선수를 중요시하고 잔류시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기사가 가끔 보이기도 하던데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제는 무조건 나가야 되는 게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 나폴리 건에서도 보듯이 이강인 선수 이적이 결코 쉽지가 않아 보인다는 겁니다. 이강인 선수 이적 왜 난항을 겪을까? 첫 번째로는 파리 생제르맹의 높은 이적료 요구를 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피에스지 파리가 이강인 선수에게 책정한 굉장히 높은 이적료입니다. 파리는 이강인 선수를 결코 헐값에 보내줄 생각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 현지 매체 르키프 등에 따르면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잠재력과 현재 가치를 고려해서 적절한 이적료를 제시하는 구단에게만 협상에 나설 의향이 있다고 그렇게 전해지는데요. 이상적으로 사천만 유로 정도를 파리 구단이 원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천만 유로라는 금액을 고려해 볼 때 협상을 해서 조정을 한다 해도 최소 삼천만 초중반 이상, 삼천만 중반 정도는 줘야지 파리가 협상에 응할 거라는 그런 의미가 되죠. 파리같이 오일머니 때문에 돈을 물쓰듯이 쓸 수 있는 그런 구단에게는 이렇게 사천만 유로가 엄청난 돈은 결코 아닌 듯이 볼 수 있겠지만, 사실 가장 부유하다는 영국 리그조차 유럽 대항전, 유로파 리그라도 나가는 중상위권 이상 팀들 정도 돼야지 어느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 이 사천만 유로의 거액입니다. 그것도 팀의 에이스로 데려간다는, 에이스급 주축 선수로 데려간다는 그런 전제 하에서 가능한 금액입니다. 그만큼 상당히 높은 금액에 속하는 금액이고요. 일반 주전 선수에게 이렇게 사천만 유로 정도를 결코 쉽게 쓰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 고액 이적료가 이적에 굉장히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 두 번째로는 이강인 선수의 높은 또 연봉입니다. 여러 매체에서 언급했듯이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에서 받는 연봉 또한 이적 협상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파리가 굉장히 고액의 고주급으로 유명한 팀인데요. 소속해 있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고액 연봉, 고액 주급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팀에 소속하는 만족도도 있고요. 기분 좋겠지만 이 팀에서 나갈 때는 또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되죠. 이강인 선수를 영입하려는 또 구단 입장에서도 이 이적료뿐만이 아니라 선수의 연봉까지, 고액 연봉까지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재정적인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유력했던 나폴리 이적설이 사실상 무산된 이유 중 하나로도 이 이적료뿐만이 아니라 이강인 선수의 높은 연봉도 상당히 부담이 된 것인데요. 이와 더불어서 나폴리 또 내부 미드필더 앙귀사 같은 선수가 또 잔류 결정을 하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미드필더 영입이 필요성이 줄어든 점도 또한 작용을 했지요. 나폴리 입장에서는 이강인 선수에게 관심이 많을 때 파리가 이강인 선수를 방출할 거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아, 이적료를 깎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또 접근했었는데요. 생각보다 파리가 훨씬 높은 이적료를 요구하면서 나폴리도 당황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이강인 선수의 연봉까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초상권을 조정해준다 이런 식으로 연봉을 낮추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 보이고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선수 영입을 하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좁히다가 방출하려던 앙귀사까지 잔류하게 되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아예 차라리 다른 오른쪽 윙을 영입하자 이런 식으로 방향을 나폴리가 싹 틀게 된 거죠. 사실 이적료와 마찬가지인 얘기인데 이 높은 이적료와 높은 연봉까지 합쳐져서 정말 영국 리그에서도 중상위권 이상이고 유럽 대항전에 나가는 팀이 에이스 선수, 주축 선수를 영입한다 그런 느낌으로 찔러야지 영입이 가능한 액수가 된 상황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그래서 굉장히 사실 파리에서 무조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이런 금전적인 이유로 나가는 것 자체도 굉장히 까다로워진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남는다면 팀에 남는다면 파리가 챔스 우승도 했고 돈이 넘쳐나는 파리 입장에서는 충성심이 떠난 이강인 선수를 탐탁치 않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벤치에서 방치될 확률도 있기 때문에 경기에 뛰려면 나가긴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이적료와 연봉 외에도 우리 채널에서도 몇 번 얘기했지만 또 다른 이적이 어려운 이유로는 이강인 선수의 롤, 맡은 역할이 공격형 미드필더나 이 프리 롤 중앙 미드필더가 최적의 롤인데 사실 현대 축구에서는 그런 전술을 쓰는 감독이 그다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주전으로 뛰려면 mezzala나 투볼란치 중에 한 자리, 즉 활동량과 수비력 그리고 패싱력이 동시에 있는 미드필더 이런 식으로 뛰어야지 현대 전술과 축구에 부합하죠. 근데 이강인 선수가 이 활동량이나 수비력에서 약간 좀 더 보완이 필요해 보이는 게 사실이고요. 당연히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그런 위치에서 플레이를 해야지 훨씬 또 이적 기회도 많아지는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이 윙과 미들 멀티롤이 가능하다는 점에 매력을 느껴서 영입하고 싶은 감독 입장에서도 좀 애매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 이적료와 연봉까지 높으니까 좀 더 더 까다로워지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들려왔던 다양한 구단에 관심이 쭉 있었던 선수가 이강인이죠. 나폴리 외에도 뭐, 뭐 프리미어리그나 라리가 여러 리그의 클럽들로부터 관심을 받았고 현재 진행형입니다. 아직 이적 시장 초반이고 구단들 또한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위해서 자신들의 재정 상황과 팀 스쿼드를 고려해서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가면서 이적 시장 끝까지 좀 지켜봐야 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내심이 필요한 이적 시장이라 할 수 있겠고요. 이강인 선수의 이적은 피에스지의 높은 이적료 책정, 그리고 선수의 높은 연봉, 그리고 현대축구와 조금 차이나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 그런 부분, 그리고 여러 구단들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고 재정적인 상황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쉽게 성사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는 나폴리 이적 가능성이 낮아진 만큼 이강인 선수가 어떤 새로운 팀을 찾을지 여름 이적 시장을 좀 더 지켜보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피에스지에 잔류하면서 입지를 다진다, 이런 건 물 건너간 얘기고요. 파리는 실력 미달인 선수만큼 이 충성심을 안 보여주는 선수는 만약 팔지 못해도 벤치에 방치시키는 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구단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나가야겠죠. 이적 시장 막판이 되면 또 파리가 이적료를 낮추거나 아니면 이강인 선수가 또 연봉 등에서 과감히 낮추는 또 그런 합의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이적의 물꼬가 영국 쪽으로 아니면 라리가 쪽으로 트일 수도 있겠습니다. 과연 이강인 선수는 다음 시즌 어떤 유니폼을 입고 뛰게 될까요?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이적 시장 막판까지 장기전으로 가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다른 팀들의 특히 영국에서 유럽 대항전을 나가는 뭐 뉴캐슬이나 크리스탈 팰리스 등의 귀추를 유심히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그럼 우리 ChuccuLaLiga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특히 구독이요. 그러면 저는 더 알차고 재미난 소식 가지고 금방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Hasta luego.